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의 정직한 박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광주와 바로 인접해 있는 용인시 모현읍 왕산리라는 곳입니다. 전체 동수가 10여 동이나 되는 신축빌라 대단지인데요. 이번에 복층 세대가 한 세대가 해약이 됐습니다. 이 복층 세대의 가장 큰 장점은 우선 분양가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진작 분양이 완료되었던 곳이라 상당히 저렴하게 분양가가 책정되었던 곳인데요. 주변에 있는 복층 세대 시세 대비 약 1억 원 정도가 저렴한 복층 세대입니다. 그렇다고 자재나 구조가 퀄리티가 떨어지는 그런 단지도 아니고요. 꽤 괜찮은 구조와 복층 구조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단지도 대단지고 상당히 깔끔하게 꾸며져 있고요. 또 특히 주차장이 굉장히 편합니다. 아주 넓게 마련되어 있어서 편한 주차 원하시는 분들께도 알맞은 곳이고요. 주변의 생활권도 다 갖춰져 있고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분양가 및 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영상을 보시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복층 세대 외관부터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구성되어 있는 신축빌라 대단지입니다. 주차장도 상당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선 그려놓은 곳 말고도 굉장히 여유 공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주차하시기는 정말 굉장히 편한 곳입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앞에 있는 도로가에도 무료로 타실 수 있는 노면 주차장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을 올라가실 때는 이렇게 4계단이 있지만 경사로를 따라오시면 휠체어나 유모차도 바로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현관에서 1층 세대와 그리고 엘리베이터까지는 계단 없이 바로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4층 복층 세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바닥과 벽 모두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하단 띄움대에서 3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우선 전체적인 구조를 말씀드리자면 입구 우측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은 복층 올라가는 계단실이고요. 그리고 중앙에 거실과 주방, 그리고 끝으로는 안방과 메인 욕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작은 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 바로 우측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 길이는 괜찮은 편입니다. 하지만 폭이 조금 좁은 편이네요. 그리고 세대 중앙에 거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해가 굉장히 잘 들고 있는 모습인데요. 거실에는 메인 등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립등과 간접등으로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소파 자리인데요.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이 아트월입니다. 아트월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월패드와 온도 조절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창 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고요. 샤시는 KC 제품의 이중창호를 사용했습니다. 거실 맞은편이 주방입니다. 주방도 폭이 꽤 넓은 편입니다. 원래는 이쪽이 방자리인데요. 방자리를 조금 좁히고 방 뒤쪽으로 주방을 조금 넓혀서 꽤 넓은 주방이 되었습니다. 이 식탁 등 아래쪽으로 식탁 두시면 4인용이 아니라 6인용 이상도 충분히 두실 수 있는 그런 넓이고, 여기다가 냉장고를 두지 않으셔도 됩니다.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싱크대는 상부장, 하부장 모두 일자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 개수대는 사각 싱크볼이고요. 전기 쿡탑, 그리고 후드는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방을 없앤 자리 쪽에 약간 뒤쪽을 활용해서 냉장고를 이렇게 두었습니다. 지금 김치 냉장고, 냉동고, 그리고 냉장까지 이렇게 총 3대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저 소안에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위에서부터 아래쪽까지 팬트리장을 짜놨습니다.
그리고 좌측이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입구 쪽에 보조 싱크대가 있습니다. 아래는 수납장으로 활용하시고 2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보조개수대, 환기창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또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만 간단하게 보시면 수납 공간이 부족할 것 같은데 이쪽 저쪽 다 이렇게 합치면 수납 공간이 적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가 보일러실 및 세탁실인데요. 여기다가 세탁기 두시고 만약에 건조기를 두시려면 위쪽으로 이렇게 두셔야 될 것 같고, 이쪽에는 수납장, 그리고 이 안쪽으로 장을 짜놔서 보일러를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메인 욕실과 안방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일반 거울, 그리고 수납장이 약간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 파티션과 그 위로는 레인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안방입니다. 안방엔 조명이 메인 등, 그리고 우물형 천장 쪽으로는 간접등까지 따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지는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를 사용했네요. 안방 모양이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한쪽으로 양변기, 그리고 세면대는 수납장까지 있는 세면대가 반대편으로 있고요. 안방 욕실에는 이런 식으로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문까지 달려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물튀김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레인 샤워기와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약간의 수납장이 있네요. 아래층은 다 살펴보셨고요. 이제 복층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쪽이 원래 방이 하나 있는 곳인데 계단실을 활용하고 뒤쪽은 냉장고 그리고 팬트리장 이런 거를 설치해 놔서 아래층에는 방이 두 개입니다.
네, 복층에 올라왔습니다. 우선 복층에 올라오면 바로 첫 번째로 보이는 곳이 거실 공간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 조명은 전체적으로 매립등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복층 층고가 상당히 좋습니다. 가장 높은 곳은 2m 30cm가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 낮은 쪽, 이쪽이 낮다고 할 수는 없고 일정하게 되어 있는 이쪽 공간도 2m입니다. 층고가 낮은 곳이 없어서 완전히 일반 아래층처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일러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장을 짜 놓으시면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는 문이 달려 있는데요. 여기는 창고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복층에서 사용하는 방입니다. 이쪽 방도 층고도 물론 굉장히 좋고요. 또 넓이도 굉장히 좋습니다. 창은 이쪽 그리고 반대쪽 양쪽으로 다 나 있어서 아주 괜찮은 곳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쪽을 방으로 사용을 하시고 이쪽 공간에 시스템 행거 등을 두시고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대는 거실이 2개가 나오고요. 방이 총 3개 나옵니다. 이제 테라스로 나가 볼게요. 네, 복층 루프탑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일반적인 빌라 복층들보다 테라스가 꽤 넓은 편입니다. 수도시설 그리고 전기시설 모두 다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폭보다는 길이가 꽤 길어서 루프탑 테라스 좀 넓은 거 찾는 분들이 관심 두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용인시 모현읍 왕산리에 위치한 주변 시세 대비 1억 원 정도 싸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복층 신축빌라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